주택정책을 집행하는 일부 공직자들의 투기가 국민을 허탈하게 하고 있습니다. 분노하게 하고 있습니다. 부패를 방지하는 관리 감독 시스템의 사각지대가 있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되풀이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번 사건을 공직부패를 완전히 뿌리 뽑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민주당이 책임지고 공직자들이 투기는 엄두도 못 낼 만큼 엄정하고 근본적 해법을 마련하겠습니다. 원내의 공직자 투기와 부패 근절 대책 마련을 전담하는 TF를 구성하겠습니다. TF를 중심으로 현재 거론되고 있는 다양한 방안들을 조율해서 실효성 있는 종합대책을 추진하겠습니다. 의원입법, 정부 발표 대책, 시민사회와 학계의 의견들을 종합한 정밀한 입법과 정책을 마련하겠습니다. 이해충돌방지법, 공직자윤리법과 국회법 개정안 등의 법안도 함께 총괄하게 될 것입니다. 부패 근절의 핵심은 다시는 투기를 꿈꿀 수 없도록 빈틈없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국민의 눈높이에 모자람이 없도록 부패 근절 입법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